두 번째 pressure side proportional 방식. 큼지막큼지막하게 그립시다. Pressure, 아, proportional 방식. Proportional. Pressure만 써도 되겠다. Pressure proportional 방식은 다른 말로 차혼합 방식이란 말도 쓰네요. 차혼합 방식. 우리나라 말로는 차혼합 방식. 차혼합 방식이라고 쓰는데, 자, 그 같은 그림인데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수원이 있어요. 물이죠. 펌프가 있고, 여기다 통을 하나 설치해요. 포원액이 들어있습니다. 포원액이 들어있어요. 여기에는 다이아프램이란 게 더 있어요. 이렇게 밀어 올려지는 뭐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아, 요 섞는 요 부분이 있고, 이게 이제 포방출구예요. 방출구 이렇게 돼 있다. 자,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자, 펌프가 회전을 한다 하면 파란색으로 해야지, 물이니까. 회전을 한다 하면 물이 이쪽으로 이동하겠죠? 이동을 하면 이쪽으로도 가겠죠? 그 다음에 또 이쪽으로 내려가겠죠? 물이 있으니까. 그래서 그 물의 압력이 포원액을 밀어 올려줘요. 밀어 올리면 포, 포원액을 밀어 올려줘요. 그러면 포원액이 이렇게 밀려, 밀려 올라갑니다. 그러면 물하고 포원액하고 섞이겠죠? 그럼 여기에는 뭐가 나오겠어요? 포수용액이 이제 되는 거겠죠? 포수용액이 되고 포방출구를 거치면 포수용액이 이동, 빨리 이동을 하면 물이 이제 이렇게 들-, 공기가 들어가죠. 그럼 여기도 이제 거품이 형성되는 방식이에요. 거품 형성되는 방식을 어, pressure proportional 방식이라고 말을 합니다.